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신업 변호사입니다. 내년 일월 이십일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이 취임합니다. 자, 그런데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은 대선 전 하나의 중요한 약속을 했습니다. 그 약속이 뭐냐면 자기가 대통령이 되면 미국의 부정선거를 조사하겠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트럼프의 공약입니다. 자, 빠르게 전하겠습니다. 이 소식을 전하기 앞서서 강신업TV 구독자가 아니신 분께서는 지금 바로 구독 버튼을 눌러주십시오. 지금 이 방송이 많은 곳에 공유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서 협조해 주시고 특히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자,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 당선인이 지난달 삼십 일 차기 연방수사국, 즉 에프비아이 국장으로 캐시 파텔 전 국방장관 비서실장을 지명했습니다. 자, 차기 연방수사국 에프비아이라고 우리가 부르죠. 이 국장으로 캐시 파텔 전 국방장관 비서실장을 지명했다는 건데 이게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갖습니다. 트럼프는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캐시는 뛰어난 변호사이자 수사관이며 부패를 들춰내고 정의를 지키고 미국을 보호하는 데 경력을 쌓아온 미국 우선주의 전사다. 아, 트럼프가 이 정도로 추켜세운 인물이 바로 미국 에프비아이 국장인 캐시 파텔입니다. 마흔네 살밖에 안 됐는데요. 전 국방장관 비서실장을 지낸 바 있습니다. 뛰어난 변호사다. 첫 번째. 동시에 수사관이다. 부패를 들춰내고 정의를 지켜왔다. 미국을 보호하는 데 경력을 쌓아왔다. 그리고 미국을 우선주의로 하는 전사다. 아, 이 말이 미국을 제일의 가치로 여기는 미국 우선주의자다. 트럼프가 바로 미국 우선주의자 아닙니까? 트럼프 당선인이 말이죠. 에프비아이가 미국에서 점증하는 범죄 만연 현상을 종식시키고 이민자 범죄 갱단을 해체하고, 아, 트럼프답죠. 이민자 범죄 갱단. 다시 말하면 미국에는 이탈리아의 마피아 같은 거 절대 있을 수 없다는 겁니다. 국경을 통한 인신매매와 마약 밀매라는 극악한 재앙을 중단시킬 것이다. 국경을 통해서 인신매매가 벌어지고 마약 밀매가 벌어지는데 이거를 반드시 중단시키겠다. 캐시는 우리의 훌륭한 법무장관 팸 본디 밑에서 일하며 에프비아이의 신의와 용기, 신실함을 회복시킬 것이다.
그러니까 미국 에프비아이도 미국의 법무장관 밑에서 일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미국의 법무장관은 팜 본디인데 이 사람 밑에서 일하면서 이 에프비아이 국장으로서 신의와 용기, 신실함을 회복시킬 것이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자, 그러니까 트럼프가 에프비아이 국장을 임명을 하면서 엄청나게 정말로 높이 추켜 세운 겁니다. 아, 트럼프가 임명하는 자리가 뭐 한두 개입니까? 그 많은 자리들 중에서도 자기가 가장 뛰어나다고 믿는 사람을 에프비아이 국장으로 임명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왜 그러는 것이냐? 지금 얘기하는 것처럼 이런 이민자 범죄 갱단, 인신매매, 마약 밀매 이런 거 모두 중단시키겠다. 그런 뜻도 있지만 여기에는 부정선거 수사를 하려는 의지가 담겨 있다 라고 해석이 된다는 겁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자기가 바이든한테 이천이십 년에 부정선거로 졌다고 확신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절치부심하면서 그 부정선거를 막기 위한 노력을 해왔고 그 부정선거를 막기 위해서 전 세계의 선거 전문가를 자기의 별장으로 불러서 회의를 하기도 했고 그야말로 이 트럼프는 부정선거에 대한 연구, 부정선거 방지에 대한 대책 이런 것들을 절치부심하면서 사 년 동안 해와서 결국은 다시 백악관으로 입성하게 된 그런 사람입니다. 자, 트럼프는 말이죠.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기 바이든한테 선거에 질 때 그건 너무나 이상하다는 거죠. 왜? 수학적으로 계산이 맞지 않는다. 수학적으로 계산이 맞지 않는다. 그 전에는 미국에서 민주당이 승리할 때조차도 칠천만 표를 얻은 사람이 하나도 없다는 겁니다. 오바마가 처음 당선될 때 육천구백오십만 표, 두 번째 당선될 때도 육천구백오십만 표. 그리고 또 다른 미국에 당선됐거나 당선 안 됐거나 후보들은 민주당으로 나온 사람들은 민주당으로 나온 사람들은 칠천만 표를 넘은 적이 없다. 그런데 어떻게 바이든만 팔천백이십만 표를 얻었느냐? 이거는 도대체 설명할 수 없는 것이다. 그렇게 보고 있고, 그래서 뭔가 중국 쪽에서의 해킹 그런 가능성을 의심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도 중국이나 북한 쪽에서의 해킹 이런 것을 의심하고 있듯이 트럼프 또한 그런 부정선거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자기가 믿을 만한 이 에프비아이 국장을 임명한 것으로 보이는데요. 자, 트럼프가 이렇게 인사 발표를 한 것은 이천십칠 년 임명한 크리스토퍼 레이 현 에프비아이 국장의 임기가 아직 남아있는 상황에서 나왔다는 겁니다. 이 말은 지금 이천십칠 년에 임명된 그 크리스토퍼 레이 현 에프비아이 국장의 임기가 아직 남아있는데도 이 에프비아이 국장을 바꾸고 자기가 미는 사람으로 임명하겠다는 그런 뜻을 밝히고 있는 겁니다. 자, 이번에 에프비아이 국장에 임명된 파텔은 인도계 이민자 이 세입니다. 변호사 자격증을 갖고 있고요. 공판검사, 연방 하원 정보위원회 선임고문 등을 거쳐서 트럼프 제일 기 때 국가정보국 부국장, 백악관 국가안전보장회의 대테러 선임국장 등을 지낸 안보 분야의 전문가라고 합니다. 특히 파텔은 이천이십 년 십일월부터 이듬해 일월까지 크리스토퍼 밀러 당시 국방장관 대행의 비서실장으로 일했고 조 바이든 행정부에 대한 업무 이양을 끝까지 방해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아, 방해했다. 그러니까 트럼프 사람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때 조 바이든이 부정으로 대통령이 됐다고 보고 트럼프 행정부를 바이든 행정부의 업무를 이양하는 것을 끝까지 협조해 주지 않았다는 겁니다. 완전히 트럼프 사람이죠. 파텔은 이천이십 년대 대선이 부정선거였다는 트럼프 후보의 주장에 공개적으로 동조했고 부정선거에 관여한 인사들을 응징해야 한다는 소신을 밝혔습니다. 그러니까 부정선거 응징론자입니다. 파텔이 내년 일월 에프비아이 국장에 입성하고 나서 그가 부정선거에 관여한 세력들에 대해 어떤 방식으로 수사할지 주목되는 겁니다. 부정선거의 특성상 미국 외의 국가가 개입했을 가능성이 농후하기 때문에 해외 정보 조직과 연계된 수사가 벌어질 가능성이 있다. 이 부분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파텔이 에프비아이 국장이 입성하고 나면 부정선거에 관여한 세력들에 대해서 어떤 방식으로든 수사를 하겠다. 특히 부정선거라는 것은 해외에, 즉 미국 외의 국가가 연-, 개입됐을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 연계 조직을 완전히 뿌리 뽑겠다는 생각을 갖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트럼프가 내년 일월 이십일에 이제 취임을 하게 되면 이 부정선거를 이제 척결하는 노력을 할 텐데, 이때 말이죠. 이 한국의 부정선거 조직이 있었고 이 부정선거 조직이 어떤 식으로든 미국에 영향을 미쳤다거나 내지는 북한이나 중국의 부정선거 조직이 저 미국의 선거에 영향을 미쳤다고는 것이 드러나게 되면 정말로 엄청난 파장이 일게 될 것입니다. 엄청난 파장이 일게 될 것입니다. 물론 결과는 지켜봐야 되겠습니다만은 트럼프는 미국의 부정선거 조직을 의심하고 있고 또 그것을 강력하게 의심하는 사람을 에프비아이 국장으로 임명했기 때문에 이 에프비아이 국장은 분명히 부정선거를 척결하려 들 것입니다. 자, 그러면 대한민국의 부정선거 의혹이 어떻게 연관될지 정말로 궁금한 거죠. 여러분, 이 방송을 더 많은 사람들이 볼 수 있도록 많이 많이 공유해 주십시오. 댓글도 달아주십시오. 그리고 구독해 주십시오. 자, 강신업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